일면식도 없는 유튜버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어린 시절에는 악몽을 자주 꿀까? 어째서 연인과의 사별이 부모를 잃는 것보다 충격적일까? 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간도서는 감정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뇌과학입니다. 지은이 딘 버넷, 출판사 북트리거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직후 나는 대체로 무감각해졌다. 그러나 마침내 강력한 슬픔이 찾아왔을 때 파도처럼 밀려오는 슬픔에 이따금 낮게 흐느끼는 일도 있었다. 하지만 곧 슬픔 사이에 이유 없이 터져나오는 분노와 좌절감이 끼어들었다. 어떤 날들은 기분이 괜찮았다. 심지어 좋기도 했다. 하지만 이내 죄책감과 부끄러움을 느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쾌활하다고? 이렇게 무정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 감정적으로 전혀 타격이 없는 것처럼 말이다. 결국 나는 내가 제대로 애도하지 못하는 게 아닌지 걱정하기 시작했다. 이 모든 여정은 내 감정 처리 과정이 어떤 식으로든 잘못된 게 분명하다는 걱정에서 출발했다. 별나고 이상해 보이는 애도 방식과 함께. 문제는 이런 경험을 처음 한다는 것이었다. 나는 이 슬픔이 어떻게 진행되어야 하고 어떻게 해결되어야 하는지 정말 몰랐다. 만일 가족이나 아버지의 친구들이 곁에 있었다면 훨씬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을 것이다. 그들 역시 슬픔에 잠겨 있던 만큼 우리는 아버지에 대해서 대화하고 감정을 나누면서 서로를 안심시킬 수 있었을 테니 상실을 경험하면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서 위로하고 고통을 나누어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보통의 과정이다. 하지만 나는 그럴 수 없었다. 혼자서 슬픔을 감당해야 했다. 팬데믹으로 인한 폐쇄 조치로 모든 사람이 각자의 집에 격리되어 있었고 더군다나 바이러스로 아버지를 잃은 나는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친구들과 가족을 멀리했다. 하지만 감당이 쉽지는 않았다.
아버지는 유명인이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동네 술집의 주인이었던 만큼 지역사회의 한 기둥이었다. 그 사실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도 변함이 없었다. 아버지는 여전히 파티에 삶과 영혼을 바쳤고 종종 그 파티를 직접 열기도 했다. 당연히 많은 사람이 아버지의 죽음에 깊은 슬픔을 느꼈을 테고 원래라면 그들 모두 장례식에 참석했을 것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장례식은 엄격한 봉쇄 정책 아래 단 14명만이 참석할 수 있었다. 결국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아버지가 살던 포트 텔벗의 거리에 늘어서서 장례 행렬이 지나가는 것을 보며 그들만의 방식으로 조의를 표할 수밖에 없었다. 그것도 엄격한 여행 제한 규정에 따른 것이었다. 그보다 두 배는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우리 가족은 아버지의 관을 운반하는 영구차를 따르는 장례식 차량에 앉은 채 검은 옷을 입은 수십 명의 침울한 사람들 곁을 천천히 지나쳤다. 그들 중 상당수가 몇 년 동안 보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지인이나 친척들이었다. 이건 꽤 엄청난 경험이었다. 모두 내 어린 시절의 풍경이었던 뒤편에서 완만한 구릉이 이어지는 웨일스의 교회 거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었다. 불행히도 당시 감정을 인지하고 다루는 데 무능했던 나는 어설픈 유머 감각에 의지해 이 모든 광경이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장례식을 웨일스식으로 치르는 것 같다고 혼자서 생각했다. 하지만 이 경솔한 비유는 원래보다 훨씬 더 재미없는 방식으로 이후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아 나를 괴롭혔다. 1997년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죽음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끼쳤다. 아버지의 죽음은 비록 나를 비롯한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기긴 했지만 다이애나의 죽음에 비견할 정도는 아니었다. 수많은 사람이 다이애나에게 크나큰 애정, 심지어 사랑을 느꼈던 게 분명했다. 하지만 극소수를 제외하고 그들 중 다이애나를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은 없었다. 그들이 다이애나 왕세자비에 대해 알고 있는 정보라고는 다양한 수준의 정확도와 도덕성을 갖춘 언론 보도를 통해 간접적으로 수집한 것이 전부였다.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자신을 사랑했던 대부분의 사람들 개개인의 존재조차 알지 못했다. 사랑은 복잡한 감정.
일단 사랑이란 무엇인가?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은 감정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아무래도 내가 이 책에서 줄곧 감정에 대해 말하고 있으니 말이다. 물론 대부분의 과학자들도 사랑이 감정이라는 데에 동의할 것이다. 그렇지만 사랑은 더 흔하고 단순한 감정들이 갖지 못한 여러 특징을 갖고 있다. 예컨대 우리는 어떤 감정을 유발하는 일이 일어난 직후에 화를 내거나 두려워하거나 행복해하거나 슬퍼할 수 있다. 그렇지만 수많은 소설 속 묘사와는 달리 만약 우리가 사랑에 빠진다 해도 첫눈에 즉시 반하는 건 매우 드문 일이다. 물론 여러분은 한눈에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내거나 육체적으로 그들에게 끌릴 수 있다. 하지만 뇌 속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사랑은 강렬하고 부담이 큰 과정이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보통 그 대상에 대해 충분히 알고 그들의 특성을 깨닫고 그들이 매우 매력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해야 한다. 단순히 한 번만 마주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란 어렵다. 그뿐만 아니라 사랑은 다른 감정들에 비해 더 집중적이다. 어떤 사건이 우리를 화나게 할 때 분노는 그 너머로 확산되어 전혀 관련 없는 것을 향해 분풀이를 하게 만든다. 마찬가지로 좋은 소식이 우리를 행복하게 했다면 그 행복은 종종 하루의 나머지 시간 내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까지 넘쳐 흐른다. 하지만 사랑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보통 꽤나 들뜨거나 행복을 느끼기는 해도 웅덩이나 껌, 주차 단속원 같은 임의의 대상과는 사랑에 빠지지 않는다. 사랑은 일반적으로 특정한 사람을 향하며 그들만을 대상으로 한다. 또한 사랑은 다른 감정들에 비해 더 오래 지속되는 듯하다. 우리는 한동안 화가 나거나 슬프고 두려울 수 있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비교적 빨리 중립적인 감정 상태로 돌아간다. 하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감정은 몇 주, 몇 달, 몇 년은 물론이고 인생 전체를 두고 지속될 수 있다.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의 뇌의 통상적인 감정들보다 더 많은 것들이 존재하는 것은 분명하다. 그렇기에 많은 과학자가 사랑을 복잡한 감정이라고 말한다. 사랑이 강력한 감정적 요인을 가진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지만 그 요인들이 뒤섞이며 여러 측면이 더 생겨나기까지 한다. 사실 너무 복잡한 나머지 과학 논문에서는 사랑을 몇 가지 유형별로 분류할 정도다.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아마도 대부분 제일 먼저 로맨틱한 사랑, 즉 친밀한 관계가 된 두 사람 사이의 사랑을 떠올릴 것이다. 우리가 보통 부모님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부모님과 사랑에 빠졌다고는 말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이상하게 들리는 이유는 부모님과의 사랑은 그와 같은 종류가 아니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가 사랑에 대해 사용하는 어법 자체를 봐도 대부분의 사랑이 로맨틱한 사랑만이 유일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 먼저 친구들 사이의 동료애나 우정, 즉 긍정적이고 애정어린 관계를 쌓은 사람들 사이의 사랑이 있다. 여러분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고 그들의 통찰력이나 행복을 소중하게 여긴다. 하지만 이 관계에서 낭만적인 요소나 육체적 친밀감에 대한 매력이나 욕구는 필요하지 않다. 그런 생각 자체만으로 혐오스러울 수 있다. 또 모성애도 있다. 어머니가 자녀에게 갖는 이 깊고 근본적인 사랑은 낭만적인 사랑만큼 강렬할 수 있고 분명 그럴 것이다. 우리는 앞서 뇌의 진화 과정에서 옥시토신 같은 화학물질이 어떻게 강력한 감정적 유대감과 동기를 유발하는지, 그리고 그러한 애착이 아이들의 발달 과정에서 어떻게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지를 살폈다. 이런 여러 사랑을 비롯해 그 밖에 살짝 변형된 종류의 사랑들은 우리의 삶과 정서적 행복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분명하다. 그렇다면 로맨틱한 사랑에는 뭐가 그리 특별한 것이 있기에 파트너를 잃는 경험을 그렇게 중요하고 충격적인 일로 만드는 것일까? 한 가지 분명한 요인은 육체적 끌림이다. 우리는 보통 특정한 사람을 추상적이고 낭만적으로 사랑하는 다른 유형의 사랑과는 달리 그 대상에 대해 욕정을 품는다. 욕정은 짝짓기와 번식에 대한 근본적인 충동이 뇌를 기반으로 해서 나타난 결과다. 그에 따라 뇌는 무의식적으로 나는 내가 관찰하고 있는 이 사람의 특성에 성적으로 흥분해 육체적으로 친밀한 행동을 하고 싶어 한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분명히 우리가 그 단어들을 정확히 머릿속에 떠올리는 건 아니다. 사실 정욕에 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많다.
그런데도 뇌는 성적 매력이나 욕망에 종종 중요한 역할을 한다. 누군가에게 욕정을 느낄 때면 편도체, 해마, 시상 등의 영역에서 활동이 증가한다. 이곳은 모두 여러 뇌의 영역의 중요한 부위로 감정의 처리와 경험에 크게 관여한다. 몇몇 연구자들은 심지어 욕정을 충동이나 욕구보다는 그 자체로 하나의 감정 상태라 분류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섹스나 성적 끌림은 누군가에 대한 로맨틱한 사랑을 발전시키고 경험하는 과정 중 하나의 단계일 뿐이다. 우리는 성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을 어디서나 마주한다. 오늘날의 미디어 환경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어디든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매력적인 사람들과 계속해서 사랑에 빠지지는 않는다. 사실 성적 끌림은 누군가에 대한 낭만적인 사랑을 발전시키는데 꼭 필요한 측면은 아니며 전체적인 과정에서 훨씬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다. 시트콤이나 로맨틱 코미디에서 수년간 서로 성적인 끌림이 전혀 없이 친구이거나 라이벌이었던 두 사람이 결국에는 사랑에 빠지곤 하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다. 인간의 뇌는 유연하고 강력해서 누군가가 사랑하기 위해 원초적인 육체적 매력에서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다. 공감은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가? 어렸을 때 날아오는 그네에 입을 맞아 혀를 깨물었던 경험을 누군가에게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아마 공포에 질려 눈에 띄게 움츠러들고 어쩌면 손으로 자신의 입을 틀어막을 수도 있다. 우리는 타인의 고통에 특히 민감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심각한 부상을 보거나 들으면 마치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인 것처럼 움츠러든다. 실제로 우리에게 직접 벌어지는 일이 아닌데도 말이다. 네가 아프면 나도 아프다 라는 말은 그저 별 의미 없는 진부한 표현이 아니다. 누군가 신체 특정 부위에 통증을 느끼는 모습을 관찰하거나 그런 얘기를 들을 때 뇌 속 감각운동 영역에서 신체의 동일한 부위에 해당하는 영역 활동이 증가한다. 쉽게 말해 누군가의 왼발에 가시가 박힌 것을 보게 되면 우리 뇌는 왼발에 비슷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활동한다. 이처럼 우리가 타인의 고통을 직접 경험하듯 반응하는 건 흔한 일이며 어느 정도 사실이다.
물론 공감하는 사람이 느끼는 고통은 고통을 직접 겪는 사람보다는 훨씬 덜하다. 이는 진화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 만약 우리가 다친 사람과 같은 고통을 경험한다면 머나먼 과거에는 포식자가 사람 한 명만을 물어가도 부족 전체가 무력화되었을 것이다. 부족의 나머지 사람들도 고통 속에서 몸부림을 쳤을 테니 말이다. 좋은 생존 전략이라고는 할 수 없다. 하지만 여기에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다. 사실 우리가 공감하기 위해 꼭 누군가의 고통을 느낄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유전학, 생화학, 신경학적인 이유로 몇몇 소수의 사람은 부상에도 고통을 그다지 느끼지 않거나 아예 고통을 경험하지 않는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사람들에게 타인의 부상 장면을 보여주고 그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추측해 보라고 한다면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 사람들은 방금 본 것과 비교할 만한 비슷한 경험을 한 번도 겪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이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부상자의 감정적 반응으로 그 강도를 능숙하게 추측해낼 수 있다. 예컨대 표정이나 동작, 신음을 통해 여전히 타인의 감정적 고통에 대해 공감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점은 우리가 감각적 경험을 공유하지 않았더라도 감정 상태를 공유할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보여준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타인의 표정을 인식하기 위해 꼭 같은 표정을 지어봐야 할 필요도 없다. 선천적으로 안면마비를 일으키는 신경퇴행성 장애인 뫼비우스 증후군을 앓더라도 타인의 표정을 인식하는데 거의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이는 공감이 단지 자아나 자기 보호를 위한 진화적 부산물이 아니라 인간 본성과 감정에 대한 뿌리 깊고 근본적인 과정임을 보여준다. 저자 딘 버넷은 25개국 이상에서 출간된 세계적 베스트셀러 엄청나게 똑똑하고 아주 가끔 엉뚱한 뇌 이야기와 행복할 때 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엄마랑은 왜 말이 안 통할까 등을 집필했다. 코로나19로 급작스럽게 아버지를 잃은 뒤 다스리기 어려운 감정의 파도를 맞닥뜨린 저자는 우리를 뒤흔드는 감정이라는 기이하고 실체 없는 현상과 그 원인을 쫓아 이해해 나간다. 그가 애도의 과정에서 집필하기 시작한 이 책은 이성과의 대척점에 있는 나를 웃고 울게 만들고 얼굴색을 변화시키며 나의 몸과 마음을 지배하는 감정이라는 현상에 관한 기록이자 집요한 탐구서입니다.